같이 사는 시절은 이제는 떠나가면서 생각하고 난 있었는데 떠나가게 또 생각이었어. 하루만 안 보여도 보고 싶은 걸 우리는 둘이 하나. 사랑한다 사랑해 당신 너무나도 사랑해. 너 없이 정말 못 살아. 좋아한다 좋아해 당신 너무나도 사랑해. 나 없이 정말 못 살겠지. 어쩌면 왼수 같은 생각이 사랑만 사랑만 싶어 용기가 말도 못한 사랑 깨달아가는 또 말들이었어. 하루만 안 보여도 보고 싶은 걸 우리는 둘이 하나. 사랑한다 사랑해 당신 너무나도 사랑해. 너 없이 정말 못 살아. 좋아한다 좋아해 당신 너무나도 사랑해. 나 없이 정말 못 살겠지. 사랑한다 사랑해 당신 너무나도 사랑해. 너 없이 정말 못 살아. 좋아한다 좋아해 당신 너무나도 사랑해.
나 없이 정말 못 살게. 나 너를 한 번 사랑해왔어. 종이야 슬픔은 꿈이 되었네. 어느 날 나의 손에 쥐어진 기적을 종이야 가 깜깜해져 떠나만 하루 되는 자연을 나에게 보내주며 울고 빌었네. 못다했던 우리 그때 사랑 노래가 외로운 이 밤에 저 하늘 별을 내려 아픈 내 가슴에 비치네. 아직도 어두운 밤인가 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이 내 모습을 자꾸 쳐다보네. 아직도 어두운 밤인가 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이 내 모습을 자꾸 쳐다보네. 언젠가 어렴풋이 기억이 나겠지만 어둠에 지고 간다. 이제는 잊어야지. 우리 인생 지난 얘기 잊고 살아갈 이유도 서로 사이처럼 언젠가는 미련 없이. 아직도 어두운 밤인가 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이 내 모습을 자꾸 쳐다보네. 노래가 너만 사랑을 주려면 좀 일러주세요. 사랑을 주다가 당신에가 풀리면 이대로 계속 지워야 합니다. 너무도 너무 세상이 들어 사랑을 준다면 지우기가 너무너무 어렵잖아요. 사랑을 용기 내서 주세요. 숨으로 가득 차 선배님 좀 일러주세요. 사랑을 주다가 당신나가 풀리면 이대로 계속 지워야 합니다. 자, 음악 주시고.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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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뭔 일 있다고. 아이고. 어, 어, 감사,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땀이 많이 나가지고 앉기가 좀 그러시긴. 예, 감사. 감사합니다. 아, 씨발 주지도 않으면서 개뿔이나 염병하고 있네 진짜 개뿔. 감사합니다. 진짜 학폭부하고 밑으로 신고해볼까봐 씨발 그냥 어떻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머 세상에, 이게 목걸이에서 많이 목걸이에서 많이 나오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어휴, 어머나 세상에. 어, 안녕하세요. 어, 잘 지내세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우, 야, 목걸이에서 이게 목걸이에서 많이 나. 어이구, 그냥 그냥 비싼 의자에 앉아갖고 그냥 뻔뻔스럽게 그냥 눈가락만 뚝뚝뚝뚝 떠가지고 그냥 공짜로만 구경하고 그냥. 어머, 어머 이렇게 많이 주셔. 어머, 아이고 오빠 고마워요. 아이고 이게 아이고 어머 세상에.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이런 거 또 주고 그래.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멘. 아멘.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머, 아이고 이런 걸 아유 이렇게 아낌없이 주시니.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아유 별 말씀 뭐 이게 이게 무슨 뭐. 어머 감사합니다. 이게 아이고 아이고 감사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아멘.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많이 주시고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뭘 이거 가지고 밥 처먹고 맨날 어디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밥 처먹고 맨날 하는 짓이 이건데 뭐. 아이고 어메 아이고, 세상에. 아유, 어머, 우리 꼬맹이가 이러고, 아유, 고마워. 제가 할게요. 땀이 많이 나가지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고마워. 야, 저 꼬맹이도 예술을 아는구나. 예술도 모르는 무식한 것들은 그냥 공짜로 구경하고 앉아있고 그냥. 아이고, 아이고, 언니한테 한 소리 아니에요. 언니는 예술적으로 생겼네. 나쁜 게 그냥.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예. 어디요? 어머나. 아이고, 이렇게 자꾸 주셔. 아이고, 아이고, 어머, 어머, 아이고, 또 자꾸 주실게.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잘하기냐 뭐. 다 자기 재주는 자기가 타고나는 거요. 어, 오빠는 타고난 길을 돈 많은 백수로 태어나신 게 얼마나 편하겠어. 어, 근데 나는 우리 엄마 아버지가 재산은 못 물려줘도 이 재주는 물려줬네. 어, 그러니까 평생 개고생하면서 처먹으면서 먹고 살아 이 말이야. 어, 그래서 이런 재주를 줬네. 그래도 얼마나 고마우세요. 그죠? 아무것도 안 주는 것보다 이런 재주를 줬다는 게. 우리 딸 다섯에 아들이 하나인데 다 키가 다 커요. 다 백육십오. 어, 우리 삘 봤죠? 키 겁나 크죠? 근데 나만 좀만 하네. 왜? 각설이 하라고. 어, 어, 각설이 하라고. 어. 어머. 아이고, 아이고, 안 줘도 되는데 이런 걸. 아이고, 아이고, 오, 어떻게 왔어요? 어머, 세상에, 그 무거운 저탱이를 끌고 여기까지 어떻게 왔어? 그냥, 아이고, 그냥 어, 여름 되면 걱정이요, 그냥. 자, 아이고, 뭐 해달라 그랬니? 아, 에, 신미아리요? 아우, 신미아리요? 그 오빠 돈 백, 만원 백수라 그랬죠? 에? 그 신마리에 신미아리는 비싸네. 이만 원만 더 줘봐, 그럼. 이만 원만 더 줘봐. 에, 에, 이만 원만 주면 돼. 어. 아이고, 오만 원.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알았어, 내가 그거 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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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뭐, 어. 아이고, 월미도에서 했던 걸 기억하시네. 어, 알겠어요.
그때가 참 어려웠을 때잖아.
어, 제일 어려웠을 때요.
눈물이 났어.
어, 그때가 진짜 어, 월미도도 살 때가 어, 보증금 삼백에 이십오만 원짜리 단칸방에 살 때요.
내가 그때 알았어야 돼.
화장실도 밖에 있는 공중 화장실 쓸 때. 예, 그때 연락처를 알, 알았어야죠. 어, 그게 그렇게 살다가 어, 이 년 전에 전세방으로 갔네요. 어, 모아, 모아서 전세방에 가갖고 내 소원이 어, 그때 내 소원이 빚이었고 전세방에 통장에 삼천만 원만 있으면 하는 게 내 소원이었네. 어, 근데 그 소원을 이뤘어요. 이뤄서 여러분들 덕분에 그 소원을 이뤄가지고 이제는 아무런 아무런 욕심도 없고 어, 아무런 것도 없네. 그냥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즐겁게 보내는 게 그게 낙이에요. 그게 낙. 어. 자, 아무튼 자, 신미아리. 어, 알겠어요. 메아리 눈물 고개 님을 떠나 이별 고개. Let's go! 가기 전 사람 잡아서 못해 붙잡는 내 맘만 초라하지 의미조차 없이 우리를 해온 여자가 눈물이 벗었지만 내가 지게 만큼 이제는 그대는 싫어. 당당하게 뻔스럽게 보내는 거야. 아리의 눈물 속에 이별 속에 사랑 떠나갈 그것은 슬픈 일이야. 나도 몰라 후회는 없어. 다시는 연락하지 마. 하기 전에 사람 잡아서 못해 붙잡는 내 마음만 초라하지. 이런 여자는 슬픈 일이야. 눈물이 햇살 당당하게 뻔스럽게 보내는 거야. 눈물 속에 이별 속에 사랑 떠나갈 그것은 슬픈 일이야. 나도 몰라 후회는 없어. 다시는 연락하지 마. 나도 몰라 미련은 없어. 다시는 연락하지 마.
씨발 단장 개새끼. 나 오늘 죽어도 욕한다 내가. 삘새끼가 인 거야? 삘새끼 씨 못할 새끼. 씨.
아, 단장님 아니었어요. 죄송합니다. 단장님 씨팔 새끼. 빌 씨 못할 새끼.
깡통아, 너도 한마디 해. 에? 아니, 스승이 시켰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먼저 욕하고, 그래, 삐 욕하고. 너도 쳐다보고 해, 당당하게.
단장님 개 베이비.
야, 너만 착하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똑같이 해. 이 새끼 뭐.
네. 단장님 개팔 새끼. 개팔 새끼.
개팔 새끼? 개팔을 새끼라고? 어? 야! 야! 너는 보라인이야 아니면 춘라인이야? 어?
라인.
야! 여기 와봐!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요.
저 우리 아빠 아니야! 누가 좋아? 야, 들려 누가 좋아?
언니, 제가 이 말 안 하려고 했는데요.
응.
어저께 얘 단장님 방에 갔다 왔어요.
뭐? 웃기지 마, 이년아! 나랑 밤새도록 같이 있었는데.
엄마 아빠 맞다. 약간.
야, 아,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못하게 뭐 있어요? 그냥 우리는 해달라는 거 다 해드리네. 뭐, 원하시는 거, 원하시는 거 다 해주네. 어. 자, 미운 사랑 신청하신 언니 어디 갔는가? 어, 미운 사랑, 어, 미운 사랑 하고, 그 다음에 또, 어, 이어서 갑시다. 어머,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되고 있어? 어머, 세상에 시간이 저렇게 된지도 모르고. 자, 미운 사랑, 어, 시간이 저렇게 됐는지도 모르고 지금 씨발아 괜히 미친 날처럼 열두 가 앉았네 그냥. 그래서 자, 준비됐으면 내가 봤죠? 저는 장사 안 하잖아요. 그죠? 얼마나 깔끔합니까? 우리 전파로 여러분이 거의 다 사주셔가지고 어, 저는 그냥 공연비 이렇게 주시는 거 그 돈으로만 이렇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어, 절대 물건 저는 안 팔아요. 이미지상. 어, 내가 물건 팔게 해서 생겼어요. 어, 저는 어, 그지로 따지면은 저는 꽃그지, 저 장사하는 것들은 상그지. 어, 파리로 따지면은 나는 날파리, 저것들은 똥파리. 음, 그런 뜻이 음, 차이가 있어요. 음, 같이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요. 그냥 무슨. 자, 미운 사랑 어디 미운 사랑 가게 가게.
기다리다가 가슴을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리네 오늘은 외로운 길이네 적셔진 긴 세상. 이렇게 살라도 인연을 맺어놔. 차라리 저 멀리 들어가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뭐 어때? 이별로 끝난다 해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이렇게 살다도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가. 미워졌어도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대는 놓을 수 없어. 너와 나 운명일 거야. 그대는 놓을 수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자.